자, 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이매진입니다. 자, 세 명부터 여덟 명까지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 어, 이거는 그보다 더 많은 사람한테도 이렇게 설명하고 맞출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굉장히 창의적인 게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육십 장의 투명 타일 이루어져 있고요. 육십 장의 투명 타일, 여기 그림이 다 이렇게 여러 가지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낱말 카드가 있습니다. 여기 장르가 있고요. 그 장르에 따른 그 낱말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것도 한 육십 장 정도 카드로 되어 있어요. 자, 플레이 방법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선 플레이어를 정하시고요. 자, 선 플레이어 왼쪽 두 사람이 먼저 문제를 냅니다. 힌트를 제시하는 거예요. 그러면 카드 한 장을 뽑아서 이 두 플레이어에게 줍니다. 그럼 이 두 플레이어는요, 여기 중에서 한 가지를 골라요. 예를 들어서 기념일 삼일절을 골랐다라고 한다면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요 카테고리는 알려줍니다. 기념일이라는 것 정도만 안내를 합니다. 만약에 너무 쉽다라고 한다면 이것도 이제 알려주지 않고 하면 되겠지요. 그럼 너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처음에 할 때는 요 카테고리를 안내하고 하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기념일 중에서 이제 요 삼일절에 대한 거를 두 플레이어가 설명을 하면 되겠습니다. 설명은 요 투명 카드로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 이 투명 카드를 겹쳐도 되고 아니면 뭐 이렇게 입체감 있게 표현을 해도 괜찮습니다. 자, 이 투명 카드의 좋은 점은 이 애니메이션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약간 이렇게 움직임을 주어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 같이 움직임을 주어서 설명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을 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뭐 당연한 거겠지만 뭐 삼일절 해서 뭐 삼, 일 이렇게 표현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소리를 낸다거나 뭐 대한독립 만세 뭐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낸다거나 이런 건 당연히 안 되겠죠. 자, 이런 걸 제외한 나머지 이미지로 그 상황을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꼭 한 장면만 할 필요는 없고요. 여러 장면 또는 애니메이션 이렇게 표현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두 플레이어가 이렇게 바닥에다가 막 놓으면서 만들다 보면 그럼 나머지 플레이어들은 이 플레이어가 무엇을 설명하고, 설명하고 있는지 유심히 보다가 만약에 두 플레이어 중에서 왼쪽 플레이어의 힌트를 보고 알겠어요. 그러면은 자, 광복절 이렇게 지적을 하면서 답을 말해도 됩니다. 자, 틀렸으면 다른 뭐 플레이어나 다른 답을 말해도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힌트를 보고 어떤 플레이어의 힌트를 보고 알겠는지 지적을 하고 정답을 외칩니다. 그렇게 돌아가면 뭐 정해진 순서가 있는 건 아니고요. 다른 플레이어, 플레이어들은 여러 번 이렇게 지적을 해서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맞췄다라고 한다면 힌트를 낸 플레이어 그리고 그 다음에 정답을 맞춘 플레이어 둘 다 일 점씩 얻습니다. 일 점씩 얻고 그 다음에 어, 자, 요 힌트 내는 문제를 제시하는 플레이어들을 이제 그 왼쪽 플레이어들 또 넘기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 플레이어가 맡은 사람이 카드를 한 장 뽑아주고 그 다음에 자, 왼쪽 플레이어에게 이 더미를, 카드 더미를 넘겨서 또 카드 한 장 뽑아주고, 자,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 플레이어를 이렇게 두 번씩 쭉 한 다음에 점수를 많이 얻은 플레이어가 이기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제리씨 나가주세요. <laughs> 자, 고양이가 와서 자꾸 방해하네요. 자, 어쨌건 이렇게 어, 설명하고 맞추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저는 이거를 이렇게 여럿이 하게 되면 막상 설명하려면 꽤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시간적인 여유를 충분히 주고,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그 전날 몇몇 학생들에게 요 카드를 주고 만들고 싶은 걸 만들고 가라고 합니다. 아니면은 과제로 뭐 내줄 수도 있겠죠. 아니면 집에 가서 이렇게 문제를 내서 올려주세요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어 문제를 내고 집에 가요. 그러면 아침에 오면 학생들이 이걸 보고서 맞추는, 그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급하게 여럿이 모여서 문제를 내는 방법도 좋지만 뭐 시간적인 여유가 된다면 뭐 미리 문제를 충분히 생각해서 낼 수 있도록 이렇게 제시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투명한 카드가 참 멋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모양도 그냥 일반적인 모양이 아니라 표현을 되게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인물도 많고 이렇게 재미있는 모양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활용해서 어, 굉장히 창의적인 부분을 많이 자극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이 낱말 카드도 요 남, 요것만 제한이 있는 게 아니라 뭐 텔레스트레이션이나 다른 Apple to Apples 같은 그런 카드 게임 같은 걸 이용해서 더 많은 장르를 표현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투명 카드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게임 이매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업에도 활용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모두 즐거운 boardgame 하세요. 감사합니다.